첼시가 좀 막습니다. 캐스터 배성재고요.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굉장히 흥미로운 매치업인데요. 자, 오늘은 어떤 경기가 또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네, 일정 잡힐 때부터 저도 좀 손꼽아서 기다렸던 경기예요.
찬스예요. 디아스! 멋진 태클! 수비가 반응하지 못합니다. 결정짓나요? 판타스틱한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골키퍼 정면인데요. 자, 볼 걷어냈습니다. 파울로 디발라, 루이스 디아스, 디아스. 수비를 완전히 따돌렸습니다. 뚫렸습니다. 자, 위험지역 멋진 태클입니다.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과감하게 안쪽으로. 아, 실점 위기를 넘기는 골키퍼인데요. 자, 박스 안쪽입니다. 자, 걷어낸 볼 상대에게 흘러갑니다. 더브라이너. 아, 골키퍼 위치 선정 판단 빠릅니다. 자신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코너킥이 주어졌습니다. 잘 살려봐야 될 텐데요. 골키퍼 공에 대한 집중력 정말 좋았습니다. 루이스 디아스, 디발라, 디발라 기회를 만들어갑니다. 비니 주니어, 드록바, 드록바. 아, 저렇게 수비가 붙기 전에 볼을 처리했어야죠. 딘 하위선. 아, 위기를 모면하는군요. 여기선 이렇게 확실한 볼 처리가 필요한데요. 자, 비니시우스 주변에 동료 선수가 있는데요. 열렸죠! 아, 이걸 어떻게 막았을까요? 정말 대단합니다. 엄청난 선방입니다.
Xavier, can you please go back
안쪽으로 꽂아 넣었습니다.
the ticket office?
멋지게 커트하는데요. 공격수의 움직임을 정확히 읽었습니다. 슛! 이야, 아슬아슬하게 빗나갔지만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야, 이거 들어갔으면 원더골이었을 텐데, 오, 아주 놀라운 시도였어요.
음바페. 디발라인데요. 끊어냅니다. 좋은 태클. 터치아웃입니다. 스로인을 준비합니다. 드록바. 비니시우스. 놀라운 집중력이에요. 위기를 벗어납니다. 잘 처리했습니다. 자, 여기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야겠죠? 골키퍼 크로스 해봤습니다. 구티 받습니다. 골키퍼 위기를 직접 해결합니다. 이건 들어갔다고 봤는데요. 요주아 키미히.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오시멘. 파울로 디발라. 자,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전반전이. 자, 양 팀이 하프타임에 라커룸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요? 이제 후반전 킥오프를 알립니다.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파울로 디발라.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따돌리고 나갑니다. 막아냅니다. 가까이 내줍니다. 파비안 루이스입니다. 오시멘 골! 빅터 오시멘의 선제골입니다.
Goal for the visitors.
오늘 경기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디오구 달로, 드록바, 드록바. 수비가 막아냅니다. 이번엔 읽혔어요. 킬리안 음바페. 아, 위험 지역에서 막아냅니다. 개인 기술로 공 빼냅니다. 자, 직접 골문을 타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골! 야, 데뷔골입니다. 자신의 데뷔전을 골로 장식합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정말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사실 마무리가 여기서 지금 쉬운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상대 압박을 받으면서도 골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1대1 동점입니다. 키미히, 디발라. 연결했습니다. 수비 바뀌었습니다. 들어갑니다. 오우, 키퍼 슈팅을 저지합니다. 실점할 수 있는 위기였는데요.
네, 1대1 상황에서 반응이 빨랐죠. 지금 선방은 좋았어요.
아, 그대로 때려봤는데요. 골문으로 향하진 않네요.
네, 제대로 맞지 않았어요. 골대를 크게 벗어나긴 했는데, 그래도 시도는 좋았습니다. 아, 기록만 봐도 아시겠지만 양 팀의 공방이 이어지면서 박진감 넘치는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상대 위험 지역까지 진입했습니다. 해결해야죠. 막았습니다. 혼전 상황입니다. 아, 발리슛 멋졌는데요. 득점에는 실패합니다.
와, 바로 때린 볼이 구석으로 향했는데 골대 지금 막혔네요.
더브라위너, 비니시우스. 아, 공격이 실패로 돌아갑니다. 옆에 동료가 있는데요. 디디에 드록바. 드록바. 공만 잘라냅니다. 자, 수비 뒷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감각적인 패스입니다. 지금은 감독이 상당히 아쉽겠는데 노려볼 만한 찬스였거든요. 아, 멋진 플레이. 수비를 빠져나옵니다. 아, 종료 5분 전에 많은 골이 터지긴 하는데요. 공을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메시. 자, 줄만한 곳을 찾습니다. 음바페 잡았어요. 슈퍼 세이브입니다. 엄청난 선방이 나옵니다. 아, 결승골이 될 수 있었던 장면인데요.
1대1 선방 능력이 역시 돋보이죠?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어요. 시간이 흐르는데 이제 머뭇거릴 시간이 없거든요. 자, 팬들은 지금 최고조의 흥분치에 달해 있습니다.
꺾어 들어가는 비니시우스. 골! 극장골입니다. 극장골! 아, 경기 종료를 앞두고 극적인 골이 터졌는데요. 중요한 타이밍에 득점을 기록하며 앞서 나갑니다.
2분만 버틸 수 있습니다. 뒤집습니다. 킬리안 음바페. 자, 깃발이 올라가면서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아, 하필 라인으로 위치로 복귀하고 있을 때 패스를 받았어요. 조금 더 집중을 해야죠.
디아스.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네, 홈팀의 승리입니다.
네, 마지막 순간 극장골을 뽑아내면서 아, 극적으로 승리를 챙겼고요. 주도권은 쥐고 있었는데 사실 승패는 좀.
슛! 이야, 아슬아슬하게 빗나갔지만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야, 이거 들어갔으면 원더골이었을 텐데.
자, 직접 골문을 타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골! 야, 데뷔골입니다. 자신의 데뷔전을 골로 장식합니다. 개인 기술로 공 빼냅니다. 자, 직접 골문을 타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골! 야. 자, 직접 골문을 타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골! 야, 데뷔골입니다. 자신의 데뷔전을 골로 장식합니다. 꺾어 들어가는 비니시우스. 골! 극장골입니다. 극장골! 아, 경기 종료를 앞두고 극적인 골이 터졌는데요. 중요한 타이밍에 득점을 기록하며 앞서 나갑니다.
꺾어 들어가는 비니시우스. 골! 극장골입니다. 극장골! 아, 경기 종료를 앞두고 극적인 골이 터졌는데요. 중요한 타이밍에 득점을 기록하며 앞서 나갑니다. 꺾어 들어가는 비니시우스. 골! 극장골입니다. 극장골! 아, 경기 종료를 앞두고 극적인 골이 터졌는데요. 중요한 타이밍에